구독과 좋아요 눌러줘야겠다.
자, 이번 대회 아프리카tv 그리고 e스포츠 펀드의 후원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보혜 여기서 땡더블 할 줄 알았는데 안 하네.
벙커 쳤으면 돌아가면 되고요.
어,
그러게.
선방 때렸다.
자, 마당 멀티를 좀 일찌감치 하면서
이러면 못 먹죠. 한 마리 더 나와야 돼요.
와, 이 진짜 짜증나게 잘하는데.
와, 뭐야. 손캐논 박았어.
플레이를 하겠다는
와, 12합인데?
와, 잠깐만, 이거 너무 불리한데?
이 캐논 준비가 되면 이것도 사실 오랜 시간 하기는 보혜 선수가 일단
시작이?
선, 이러면은
그래도 예?
그래도 그나마 다 잡았다, 이거. 저거까지 살려보냈으면 진짜 zealot 던졌어야 됐다.
남아있습니다.
기분만 나쁘죠, 그냥.
어,
<laughs> 이미 이득은 봤기 때문에.
아예 걸어다닐 수 있게 이런 그
어? 뭐야, 저거 뭐 지어서.
됐냐?
무적 시민 같은 거 하나 짓는 그런 거
사회처리.
에?
있었고요.
아니, 사이처리 아닌데?
해처리, 해처리
그 무적 시민의 7시를 그냥
해처리 아니야?
맞는 것 같은데?
팔고 갔더니 예,
맞아?
어.
아,
어.
결국 다 보고 빠졌습니다.
맞아? 사이처리도 이렇게 빨리 늘어도 돼?
큰데? 네모가 큰데? 미니맵상에?
아니, 이러면은,
근데 사이텔 아니야, 이거?
마당 본진의 9시에 마당에
아니, 근데 이렇게 지으면은 라바가 너무 싫지 않나?
큰 피해 주실 것 같지 않습니다.
근데 이거, 잠깐만.
해처리 늘려라, 왜 저리.
음.
Corsair가
이거
아, 이거 그거 같은데?
나오면서 공격을 시작하는 모습이고
오버마킹 했는데?
럴커 드랍 같은데?
괜찮은데, 상황?
럴커 드랍?
Extractor까지 바로
가스 너무 느리다, 앞마당.
그러게.
정면
맞네.
아,
럴드다, 이거.
이거 내가 그때 애공이랑 끝장전 할 때 애공이한테 썼던 빌드 같은데?
sunken 지으려다가 또 튀어버렸고 두 번째 Corsair까지 시작합니다.
<laughs> 아, 기업 폭행하지 마!
아니, 근데 히드라가 한 마리도 안 나왔어.
카덴지 선수 Overlord가 좀 막혀 있는 상황이고요. 예.
아, 머리 아파, 갑자기.
두 개 나와요.
아니, 왜 이렇게,
야, 오버 계속 잡히는데?
여기서
그니까.
기억이 날 것 같아.
나와서 Corsair 두들기고
촉촉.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드랍 할 거면 중간까지 갔어야 돼, 지금.
정면 있습니다. 자, 정면 쪽으로
근데 럴커드라,
드랍업 먼저 누르고 그거 소금 나중에 누른 거 아니야?
압박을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의 카덴지 선수, 저글링과 Hydralisk 뒤쪽에
그럴 수도.
음.
다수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근데 5cannon, 자, High Templar Storm도 중요하고요.
지금 drop up을 먼저 하고, drop up 먼저 한 것 같아.
Storm up이 됐을지가 좀 관건인데, 자, 카덴지 이거 알 수 있나요? 자, 캐논 일단 뛰쳐나옵니다.
히드라가 별로 없어가지고 zealot만으로 막겠는데 이게 뭐야?
Zealot. 예, 공발업 되어 있어요.
왜 이렇게 없지?
아, 그러니까 이거, 내가 봤을 때는 히럴 드랍인 것 같은데.
왕!
슬쩍 찌를 듯한 모션 나오니까 zealot이 뛰쳐나와가지고 일단 또
맞는 거 같은데? 드랍?
음,
9시 방향으로 뛰고 있는 그런
Overlord 오지게 가는데?
음.
상황이고요. corsair는 아까 한 개 잡힌 걸 제외하고서는 현재 1kill 기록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거 속업이 안 돼요.
자, 오버 속업 됐습니다.
됐다.
이거 오버 속업의 변수예요.
이제 간다.
9시 본진 한쪽, 보혜 선수 본진 한쪽 캐논을 깔기
아, 이거 봤다.
나이스.
시작하는 상황이고요.
드랍인 거 안다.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가는 게 낫겠다.
11시 까야지 그러면.
아,
지금
드랍할 듯 페이크만 쳐놓고서 일단 캐논 깔게 만들고
뭐야 저. Overlord 어디 가는데?
혹시
뭐 캐논 많이
들어가지는
뽕 하나씩
박았어?
않습니다.
오버시아키?
가나요? 지금?
근데 럴커가 안 섞여 있어서 그냥 막을 텐데?
자,
아니, 안 탔어요.
이거 병력이 많이 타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아무것도 안 탔어.
아까 뭘 태우긴 했어. Overlord 하나에.
조금 태운 것 같은데?
어.
한 마리 타서 한 마리.
어,
어.
자, 이러면서 11시 멀티 가져갑니다. 카덴지.
괜찮은데?
그냥 페이크인가?
빨리 해야 돼.
진짜 태워서 드랍 가는 척 하면서
음,
그 드랍
수비하게 만들어 놓고
음,
페이크, 그러니까 뭐 타 있어도 아주 소수만 타 있거나 아예 안 타 있거나 뭐 그 정도일 것 같고요.
째기?
뻔이지?
음,
아니야, 근데 이게 드랍 하려고 했던
아니지.
9시 지역으로 일단 overlord는 빠집니다.
거는 맞는 것 같은데
음.
photon cannon 또
들켜가지고 못한 것 같아.
아, 들켜서 안 간 것 같아.
막 늘리고 있는 보혜 선수고요.
응.
자, 카덴지 선수는 일단 드랍 갈 듯한 모션만 취해놓고
와, 캐논.
어, 이러면 조금 할만해졌네, 그래도.
난 이후에 11시 지역의 hatchery까지는,
근데 토스도 여기 올라오기 빡세.
아, 맞아.
그러니까 드랍이라는 카드는요, 이게 페이크를 치고 drop up까지 누르기는 했어도
그렇긴 해.
산액 박는데?
나중에라도 언제든지 활용할 수 있는 매력적인 카드이긴 해요.
엔지니 또 본진에
그래서 보혜
근데 이게 drop up이 돼
오버 안 됐지.
선수도 그에 대한 걸 알기 때문에 전병력을 다 데리고 가지는 못하는 겁니다.
있어가지고 진짜 아, 이거 매포가 이거 길어가지고 드랍 맞기 진짜 빡센데 저기
아, 들어가는 길이.
자, 게이트웨이 추가로 또 확충하기 시작하는 보혜 선수고요.
음,
그 12시를 좀 빨리 먹으면은 좋긴 하겠다, 덴전이가.
카덴지 선수는 현재 01up 되어 있습니다. 보혜 선수 001up 되어 있습니다.
저쪽으로 먹고 길 터놓고 계속 저쪽으로 드랍하면은 개빡칠 것
음,
여기 밖에
맞아.
같은데?
나와 있다가.
아니, 근데 산액 먹는지가 안 보이네. 안 보네.
그러게, 시야가 너무 없다.
어, 산액 먹으면 한 번 더 째야 되는데.
잘 견제하고 있는 카덴지 선수고요. 보혜 선수는 일단은 5시 지역에 assimilation 준비하면서 예, 일단은 세로로 길쭉하게
아, 산액 먹는데?
잘 째고 있다.
멀티를 가져갑니다.
우리, 그러면 우리도 하나 더 먹어야 될지 않나?
만땅 싸움 가겠다.
음,
갈 때 내가 피해를 보면은 이거 어떡하지?
와, 오냉 먹는데?
이 고민이 좀 있는 겁니다.
12시 피네.
자, 그래서 일단 보혜 선수는
아, 12시.
12시 피면 좋지.
올라가지 않고 이쪽에 다수 병력 배치하면서 12시 멀티를 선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럼 5시라도 쳐야지.
자, 공이업 플라즈마 쉴드
어.
병력 여기 있을 때.
1업에 아머 1업입니다. 저그는 방 1업 돼 있고요.
아, 다 먹으려고 한다, 병력 그냥.
자, 아래쪽도 히드라리스크 올라가기 시작한 상황입니다.
야, dragoon 아깝다.
펼쳐서 그렇지.
자, 근데 이거 지금
스톱, 스톱.
아, 스톰을 너무 많이 먹었다.
이거 스톰이 지금 스톰이 몇 방 남았는지가 중요한데 스톰이 아직 많아요.
스톱. 나이스, 다 맞는다.
자, 아래쪽 전투는 보혜가 이겼고 위쪽에서 내려오는 카덴지 선수의 병력의 활로가 좀 중요한 상황인데, 자, 스톰 다시 한번.
돈 개 많아. 또 있냐? 또 있냐?
자, 옵저버도 끊기고, 방금 전투도 보혜 선수가 이득 진짜
없냐?
아,
많이 봤어요.
오케이.
불리하다.
자, 다시 언덕
나이스.
불리하다, 이러면.
위쪽으로 빠지고 있는 상황이 카덴지 선수고요.
우리가 멀티 더 많다, 이러면.
아, 이러고 오냉 먹으면서 도배한 거라서.
자, 뒤쪽에 이제 저글링 추가하면서 defiler까지 나옵니다.
불리하다, 이러면.
5시 쪽에도 준비돼 있고요.
아, 근데 저거 게이트 때문에 개빡시다, 진짜.
아, 12시 밀어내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12시에 드랍하면서 뚫기?
여기서 지금 병력 드랍으로 떨구고 12시 멀티를 어떻게든 밀자는 판단인데 이 판단은 지금 주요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나쁘지 않죠? 아, 럴커. 저 게이트, 뭐야, 들어가졌네, 럴커가.
12시 일단은 넥서스 깨고 입구 쪽에 lurker
오, 나이스.
와, 뭐야.
배치했고요.
근데 우리 이제 베이스 하나밖에 안 돼가지고, 우리도 하나 먹자.
자, 12시를 일단
12시 먹어야지.
그래도 이거 돈 좀 써가지고 괜찮은가?
밀었어요, 카덴지.
아씨.
12시 먹고, 본진으로 바로 들어.
자, 보혜 선수는 어떤 선택을 하나요? 일단은 정면 쪽에 병력을 규합시키기 시작합니다.
아, 이거 꼬라박으면 안 돼.
defiler가 지금 배치가 돼 있고 consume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안뽕!
아, 이거
Plague!
자원 치고,
plague 맞으면 위험한데, 이거.
펑! 그렇지.
어, 우리
예,
아니, 이거 꼬라박으면 안 돼.
그러면은 12시 피면 괜찮겠다.
꼬라박으면 안 돼.
충분히 유리하게 싸울 수 있는
꼬라박으면 안 돼.
러커하면서.
상황인데 12시가 밀렸어요, 지금.
꼬라박으면 안 돼.
12시 피고, 6시 피고, 그 다음에 본진 드랍 가고 하면 이겨.
어, 괜찮겠는데? 피나물 한번 뿌리고 12시 먹자.
자,
왜 이렇게 아칸이
괜찮은데?
일단은 보혜 선수의
없냐?
피나무로 뿌리러 간다.
병력들을 뒤쪽으로 빠지게 만들면서 압박을 하고 있는
뿌려줘.
제발 12시
카덴지
괜찮니?
먹어라.
선수입니다. 근데 defiler도 또 있기 때문에 이거 plague도 조심해야 되고요.
괜찮은데 어디가? 피들아 어디가? 근데 우리 이제 돈 딸리는데 이제?
Plague 제발!
근데 우리도 추가 멀티 먹어야 돼.
는 저글링 defiler lurker,
이대로 가면 안 돼. 이대로 소모소모하면 결국엔 져.
다수의 hydralisk. 카덴지도 누적 가스가
아니 가스.
여기 파고 있잖아.
많은 건 아니라서
우리 잠깐만.
가스는
남이
이후의 전투
가라.
다 팜멀티 뺏어봤자야.
병력 진짜 중요할 것 같은데요.
빨리 뺏어야 돼. 이 상황 저그가 좋아 보이는데?
어, 이제 좋죠. 이제 좀.
오, 리버 좋아요.
근데 인구수, 안 돼, 안 돼, 뭐.
리버 좋아요.
와, 다시 한번 plague.
피나물 한 번 더 뿌리고 싸먹으면 되겠다. 우리 병력 많은데.
<coughs>
아, 근데 조합이 히드라 좀 뽑아야겠다.
아.
히드라 좀 뽑아야 돼.
보혜 선수의 병력의
우리가 12시 밀리면은 좀
12시 밀어야 돼, 진짜. 못 밀면 져.
입니다.
빡센데.
못 밀면 져. 지금 밀어야 돼.
해도
안 돼.
어떻게 돼.
진짜 봐야 돼. 무조건 와야 돼. 갈 수 있어.
이거 작해야 돼.
막을 수 있어.
자,
오케이, 12시 아무것도 없네.
저거 lurker 빼가지고 너무 아깝다.
맞지? 다 갖고 와. 다 데리고 와.
Reaver nice!
이러면서
Reaver
와.
리버. 자, 리버.
안에서 이러면 뺏었지.
아, 너무 아쉽네.
5시랑 미네랄 멀티 머지않아 말라서 이제부터 자원이 급해지는 건 보혜 선수예요.
와, 12시 못 밀었으면 진짜 불리는데 밀었다, 밀었다.
지키는 싸움
여기저기
여기 드랍
했었어야
자원들이
한번 가자.
됐는데.
드랍 한번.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자, 카덴지 선수는 정면쪽
덴전이 돈이 없다. 다 쓴 건가?
음.
전투에서 그러니까 밀리지만 않고 12시 안 내주면 이깁니다, 이거.
어,
아, 이제 우리, 이제 two
12시.
이제부터 배가 고픈 쪽은
base밖에 없어서,
이거 12시 싸움 됐다, 이제.
프로토스예요. 12시 멀티를 못하게 될 경우.
어,
누가 먹느냐, 그거 같은데?
근데 이게 12시를 만약에 보혜 선수가 스무스하게 먹고서 또 반반 긋는다?
아, 근데 무빙으로 죽은 게 너무 많다.
그때부터는 경기 또 안개 속으로 갑니다.
그러게.
음. 와, 진짜 조금만 더 시간 버텼으면 좋았는데.
이거 한 번이라도 깨지는 순간 난리 난다는 거거든요. 추가 자원을 수급하기가 어려워서.
그러게.
보혜 다 딸랐네, 이제.
아, 어, sunken이랑 lurker랑 돈돈이 했으면은,
돈 없음.
근데
canal이랑
어.
넥서스 지켜냅니다, 보혜.
뚫렸으면은.
와.
나이스. 이러면 12시 지키면 우리가 먹을 자원이 더 많죠.
자, 카덴지 지금 영혼 실었습니다. 영혼 실었어요, 이거.
나이스!
자, 일단 뭐 걸렸어.
터진 게 너무 많다. 나이스! 이겼다.
아, 이거 인구가 다 막혀서 이렇게 되면은 보혜 선수가
아,
아,
우승하겠는데요.
야,
아,
너무 아깝네.
와.
<laughs>
아, 이거 보혜 선수, 카덴지 선수의 마지막 승부처 같은
역전에 역전에 역전인가?
와, 대박이다.
느낌이었는데 12시가 돌아가니까 보혜 선수는 일단은 긴급 수혈 완료했어요.
이 게임도.
카덴지 이제 6시 하나 남았습니다. 보혜 12시. 근데 자원요? 12시가 더 많이 남았어요.
이제는 거의 질 수가 없죠.
경기는 결국에는 보혜 선수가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12시 멀티를 안정적으로 먹을 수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한 상황이었는데, 아,
오호!
와,
피 같은 defiler가
나이스. 이런 상황 되면은 뭐 스톰만 써줘도 돼가지고.
<laughs>
맞아.
히트만 맞고 죽었어요.
아, 두 배네, 인구수가.
와, 나이스. 와, 이걸 이겨냈네.
어,
아, 맵이 맨 마지막이 하필 맵코네.
맞아. 아쉽노.
힘들다.
와!
와,
와, 개빡세.